아들이 있는데 사십 대쯤 됐어요. 근데 장애 태어났을 때부터요.
예.
부모님 다 치매기도 있으시고 아프시고 이래가지고는 부모님 돌보고 다시 와서 이 아이 돌보고.
안녕하세요. 네, 희망배달 왔습니다.
제가 아이들 청소년 공부방을 하고 있는데 더워요. 굉장히 더워서 중고 에어컨이라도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해서 이제 그걸 카톡에 한번 이렇게 작 했어요. 그랬더니 바로 연락이 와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진짜 미안하다. 우리는 시원하게 쓰고 있는데 이 집은 없구나 그랬는데 그걸 지금 저희가 잘 쓰고 있거든요.
음, 여러 가지 본인들이 할 수 있는 일을 지역사회를 위한 환원을 해주시고 있다는 게 이런 선한 영향력들이 잘 전파되면 주변의 이웃을 한 번 정도 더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 좀 나눌 수 있지 않을까, 예, 그런 생각이 예, 들었습니다.
예. 예.
네.
저는 이제 엄마 아버지가 많이 편찮으셔요. 두 분 다 치매를 앓고 계시고 한시도 이제 내비둘 수가 없는 상황이라 세상에는 이제 뭐 서로 서로 도우면서 살아야 되잖아요. 저 역시 아픈 아들을 데리고 있으면서 힘들기는 하죠. 작은 저기로나마 그냥 이 어려운 분들한테 많은 보탬이 됐으면 좋겠어요.
희망배달 화이팅!
화이팅! 안녕하세요. 희망배달 왔습니다. 노트북하고요. 네, 여기 부속품인데 이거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방방하기도 하고 어떻게 썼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되게 제가 존경하는 분이시거든요. 몸 하나지만 저도 도와주고 다른 분들도 많이 도와드리거든요. 그래서 항상 늘 감사하고 덕분에 <laughs> 노트북도 얻어서 예, 기분이 좋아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학업이나 제가 글 쓰고 싶어가지고 공모전 할 때도 뭐 이용하지 않을까요? 많이 알려줘서 저 같은 사람들도 많이 어, 도움 받았으면 좋겠고.
희망배달 화이팅!
희망배달 화이팅!